우와, 바다다.
아, 진짜 좋다.
있잖아. 동쪽에 있는 바다가 뭔지 알아?
동해?
서쪽에 있는 바다는?
서해.
오.
뭐야.
그러면 내 마음속에 있는 바다가 뭔지 알아?
뭔데?
봐봐. 사랑해.
나도.
썰렁해?
그냥.
파바배라던도 파바배라던도.
이번 화이트데이에는 파바배라던도를 외워보세요. 마법같은 주문으로 영원한 사랑이 더 깊어집니다.
귀엽지?
너가 더 이뻐.
아, 왜 그런 소리 하지 마, 좀. 닭살해.
뭐 좋아하면서 닭살이 돋아.
<laughs> 티났어?
완전.